안녕하세요. 여기는 충북 제천시 한수면 송계리입니다. 월악산이고요. 전국 24시 콜 화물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만드신 공간입니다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입구에 천하대장군, 지하여장군 입석이 있고요. 정문에 저렇게 고인돌 모양으로 웅장하게 입간판을 세웠습니다. 주변에 이렇게 소나무로도 반겨주고 있고요. 정자가 두 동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에서 건너온 화강암입니다. 월악산 자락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향나무고요. 성마가 있고요. 여인상도 있네요. 인사하는 소나무도 있고요. 마찬가지로 화강암 재질의 관통석입니다. 석회질의 관통석도 있고요. 이 소나무는 대단하네요. 거북피가 아주 귀족 소나무입니다. 매화석 석질의 평석 위에 주먹진 조각상이 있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이것도 인도네시아에서 온 관통석 같습니다.
인공조형물 거북이 장수와 다산을 상징한 거겠죠. 저쪽으로도 향나무와 함께 엄청난 크기의 바위가 있습니다. 여기도 평석 위에 둥근 구가 있습니다. 알, 생명을 상징하죠. 잉태. 12지신상이 있으면서 요 바위도 뭔가 약간 의미가 있습니다. 움트거리는, 용트림하는 그런 모습이고요. 여기는 연자방아 한 2m 되는 것 같아요. 직경이. 예, 이끼석입니다. 이렇게 오래된 세월과 함께 또 어떤 분들은 또 징그럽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. 이런 또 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또 좋아합니다. 자연석과 함께 인공 조각상들이 있고요. 대부분 동물 형상을 가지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이런 나무들, 특히 소나무들은 아주 고가의 소나무들입니다. 소나무는 이렇게 곡, 이렇게 굽어져 있는 그런 곡을 많이 또 값어치를 치는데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게 다가 아니고요. 저 길 건너편에 또 건물동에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쪽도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